아, 그거 싹쓸이 인터뷰할 때?
아, 왜 그래? 싹쓸이.
어, 그거 완전 옛날인데.
예, 저 팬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몰라주더라고요.
맞아.
맞나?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희유미티비의 박주희입니다. 제가 지금 목동에 와 있는데요. 지금 티비 촬영을 위해서 오전부터 와 있거든요. 그러면 저희가 이제 티비 촬영하는 그 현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이렇게 조금 조금 보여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우리 슬기 씨 모셨어요.
아, 이거 지금 되고 있는 거야?
아, 되고 있어요.
아.
아, 근데 내가 요새 그 아내의 맛?
네. 어.
그리고 놀면 뭐래? 놀면 뭐하니?
놀면 뭐하니?
어, 거기서 둘이 스키, 아, 뭐더라?
어.
야구장 옷 입고 가서 내가, 어, 아니, 그 야구, 아, 그 뭐더라?
나? 나 아닌데? 아, 아, 그거 싹쓸이 인터뷰할 때?
아, 왜 그래? 싹쓸이.
어, 그거 완전 옛날인데.
예, 저 팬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몰라주더라고요.
맞아. 아, 진짜 다 봤어, 다 봤어.
<laughs> 네. 다 봤어. 그래. 애기 없고 아이스크림 막 하는 거 너무 안쓰러웠어.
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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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다 봤어, 다 봤어.
근데 남편이 너무 착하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 네, 맞아요.
그래서 정중을 모르더라고요.
뭘 모른다고?
<laughs> 정중이라는 게 남편의 귀중함을, 소중함을, 예, 제 생각이에요.
어. 아, 잘 몰라요.
네.
예, 제가 좀 싸가지가 없어요.
주희유미티비 많이 봐주시고, 제가, 네, 우리 슬기님 제 일 호 팬이거든요.
네.
그리고, 예, 저, 저도 저를 응원해 주셔야죠.
네. 네. 그럼요. 우리 언니 열심히 유튜브 더 많이 많이 어, 좀 업로드 해가지고 많은 팬분들이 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.
네. 네. 네.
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우십니다. 그 진가를 유튜브를 통해서 꼭 확인하세요.
아이고. 아우, 감사합니다.
안녕.
자, 음.
이... <laughs> 지금 시작한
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유나야 인사 좀 드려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래.
안녕하세요. 주희 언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아, 진짜. 그러지 않아도 얼굴이 큰데 지금 앞에서 가지고, 어, 네, 가까이 와요.
존경합니다. 아, 네, 제가 가까이 갈까요, 이렇게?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이 얼굴 작은 것들은 다 죽여치워야 돼요.
<laughs> 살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, 저희가 지금 녹화장에 왔는데요.
<laughs> 네네.
순실 언니 얼굴 나가는 게 부담스럽지?
아니.
괜찮아?
뭐,
우리 수시 언니
아,
난 뭐 비춰주지
이뻐져가지고.
아니, 일부러 그래서 물어보고 비춰야지.
않으면서 무슨. 아니야, 아니야. 싫어, 싫어, 싫어.
자, 순실 언니가,
삐졌어?
삐졌어.
순실이 언니?
난 삐져. 나는
네,
저기, 저기, 나왔다.
아이만이야.
예, 삐져도 할 수 없어요.
야, 삐졌어.
아하.
야, 누구, 누구, 뭐 이쁜 년들만 조명하냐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에요.
응, 저명하냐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영상을 하는 게 본인들한테 물어도 안 보고 지금 실례잖아.
살 진짜 많이 빠졌다 언니.
뭐 지랄이야.
맞아, 맞아.
같은 탈북자들끼리 뭘 어때.
그래도, 근데 언니 또 다른 사람들 안 그래.
다 유튜브 하는 사람들끼리.
음, 그래가지고, 예, 지금, 네, 순실 언니가 지-,
지랄하고 있어.
욕쟁이 할머니.
지랄한 데서 이제 지랄을 그만두고 끌게요.
야, 여기 한번 더 비춰.
<laughs> 네,
더 비추래.
라이브예요?
자기 좀 더 비추래.
자, 어, 자, 순실 언니. 어,
안녕하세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잘한다.
순실이가 오늘 여기 여고시랑 나왔어요.
예.
소련 프랑스 여자인 줄 알았다요.
네, I'm sorry.
프랑스 여자.
네.
언니 러시아 여자 같아.
러시아 소련.
네, 됐습니다.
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박주희입니다.
네, 정연아입니다.
아.